경기 침체로 세금이 덜 걷힌다는 소식 올해 들어 수도 없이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정부가 오늘 올해 세금 수입 전망을 다시 계산한 공식적인 결과를 내놨는데 당초 예상보다 세금이 오십구조 원 덜 걷힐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경기 침체의 여파로 법인세와 소득세가 무려 사십삼조 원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첫 소식 전민정 기자입니다.
정부가 이례적으로 올해 국세 수입을 다시 계산한 건 심상찮은 세수 부족 때문입니다. 경기 위축과 자산시장 침체 여파에 올해 정부 예상보다 덜 걷힐 것으로 추산되는 세수 규모는 오십구조 원. 세수 오차율 역시 십오 퍼센트에 달해 결손 기준으로 역대 최고입니다. 이천 년 이후 오차율이 평균 사 퍼센트대였던 것을 감안하면 삼 년째 세수 전망이 완전히 빗나간 셈입니다. 세수 오차율이 커진 건 예측이 어려운 법인세와 자산 관련 세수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으로 풀이되는데 정부가 상저하고 경기 전망에 매달려 기업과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경기 변동성이 극심해지면서 코로나 이후 주요 선진국에서도 대규모 세수 오차가 발생했다는 것이 정부의 설명이지만 우리나라만큼 큰 폭은 아닙니다. 오차율을 줄이기 위해 세수 추계 모델을 공개하거나 추계 시점을 늦춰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지만 정부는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모형을 공개를 하고 있다라는 게 저희들이 기본 입장이고, 전 세계 어떤 나라에도 세수 모형을 공개하는 나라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정부는 이번에 추경 편성 없이 세계잉여금과 외국환 평형기금 등 여윳돈을 최대한 끌어모아 세수 결손을 메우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빚을 내지 않고 세수 부족에 대응하겠다는 고육지책인데 기금 돌려막기라는 비판과 함께 환율 비상금 역할을 하는 외평기금을 꺼내 쓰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됩니다.
이 외평기금 나중에 부채 발행을 이연시킨 거지 영구적으로 쓰고 그냥 없- 없애도 되는 돈은 아니잖아요. 외평기금으로 이거를 덮을 수는 있으나 추가 적자를 정상적인 재정 운용에 우리가 포함시키지 않아왔기 때문에 실질적인 적자는 칠십조 원 중반대다 보는 거죠.
내년에도 법인 세수 부진이 예상되면서 세수 예측의 변동성은 여전한 상황. 정확한 세수 추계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정부의 재정 운영 신뢰도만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